안녕하세요. 피부의 고향 시드물입니다. 시드물 화장품 성분사전. 오늘 소개해드릴 성분은 페룰릭애씨드입니다. 이 원료는 페룰산, 페룰린산으로도 불리며 바닐린과 아세트산 무수물과의 퍼킨 반응에 의해 얻을 수 있습니다. 식물의 세포벽을 형성하는 리그닌의 전구체로 식물의 세포벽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활성산소의 독성으로부터 생체를 방어하는 SOD와 유사하다고 알려져 있어 피부 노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로부터 피부의 스트레스를 예방하고 생기 있는 피부로 가꾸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 기미, 주근깨 등의 색소 침착 관리에 관여하여 깨끗한 피부톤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. 화장품 배합 목적은 산화방지제, 변색방지제로 사용되며 이 성분이 함유된 시드물 제품은 비타민CE 페룰릭 앰플 플러스가 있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페룰릭애씨드 성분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